자, 이제 요 유형은 지수함수의 최대와 최소를 구해보시오라고 얘기했고요. 앞에 기본 내용할 때 정리를 꽤 심도 있게 다루었습니다. 여기 아직 숙지가 안 되신 우리 제자들은 앞에 기본 개념에 돌아가서 완전히 자기 걸로 숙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살펴보라고 그랬어요. 최대 최소부터 시작을 해서 지수로 감소에는 1차식의 형태인지 2차식의 형태인지를 살펴보는 게 가장 먼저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. 여기서 봤더니 얘는 1차식의 형태네요. 1차식의 형태는 밑을 보고 대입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. 밑이 1보다 큽니다. 밑이 1보다 그냥 증가함수여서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, 즉 f로 f-1일 때가 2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k인데 얘가 최소값일 것이고요. 2를 넣었을 때가 f1은 2에 2 플러스 k가 돼서 얘가 최대값이 되겠네요. 이해 갔습니까? 네. 그래서 4 플러스 k는 1입니다. 라고 했더니 따라서 k는 마이너스 3입니다. 라고 찾으시면 단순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해됐죠?